이번 영상은 안장 큐알 레버 사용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안장 큐알, 그러니까 안장 시트 클램프라고 하거든요. 이 해당 부분을 시트 클램프가 이렇게 큐알 레버, 이렇게 레버가 있어서 바로바로 안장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 볼트 너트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자전거들이 대부분 이렇게 큐알 레버를 통해서 퀵 릴리즈 레버라고 해서 큐알 레버를 통해서 안장 높낮이를 쉽게 조절할 수 있는데요. 가끔 이제 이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면, 해당 손잡이를 돌리고, 그러니까 볼트 너트로 방식으로 하게 되면 해당 부분을 돌려서 잠그는 방식인데, 가끔 이 이게 볼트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 반대쪽, 이 반대쪽 부분이 너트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가끔 이 레버를 돌리게 되면 반대쪽 너트도 같이 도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보시면 같이 돕니다. 해당 부분은 예를 들어서 그냥 돌리게 되면 반대쪽도 같이 돌기 때문에 조임 현상이 전혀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대쪽에 있는 너트, 너트를 잡고 돌려주셔야 이게 가까워지면서 이 레버를 잠갔을 때 이 충분한 조임의 힘이 받게 되는 거죠. 그래야 안장이 흔들리지 않고 고정되게 되는데요. 해당 부분을 만약에 쉽게 설명을 드리면 풀려 있는 상태에서 이걸 조인다고 하면 오르락 내리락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므로 반드시 안장 높낮이 조절을 하실 때는 큐알 레버를 돌려서 이 잠금을 꼭 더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잠가 주셔야 오르고 내리지 않게 되는 거죠.